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을 겪게 되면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다른 사람의 말과 행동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갈등을 일으키게 되고 서로 불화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갈등과 불화를 일으킨다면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해 가지는 생각은 매우 부정적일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사람에게 다가갈 수가 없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님께 받은 사명을 이루는데 매우 큰 장애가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주신 최고의 사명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사명을 이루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의 생명을 바쳐 이루려고 했던 그 사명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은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우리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동일한 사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모든 사람과 화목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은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분에 걸맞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함과 의로움을 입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악을 행하며 음란하고 더러운 말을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용서 받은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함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주님을 뵐 수 없습니다. 우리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악하고 거짓된 삶을 살게 되면 주님과 교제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주님의 음성을 듣거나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과 화평하고 거룩함을 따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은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경험하게 되고 믿게 되어 그분이 하시는 모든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전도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수행하는 방법입니다. 히브리서 기록자는 에서의 경우를 들어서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이 자기에게 얼마나 큰 불행이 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겠습니까? 그런데 그 은혜를 알고도 은혜를 저버리고 도중에 포기하여 은혜에 이르지 못하게 된다면 그는 가장 불쌍한 자가 될 것입니다. 에서는 이삭의 큰 아들이었습니다. 야곱과 쌍둥이로 태어났지만 그가 먼저 태어나서 장자가 되었습니다. 장자는 아버지에게 축복을 받을 수도 있었고 재산도 더 많이 물려받을 수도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서는 이 장자의 특권을 그의 쌍둥이 동생 야곱에게 팔아버렸습니다. 한 그릇 음식을 얻어 먹으려고 이 귀한 특권을 포기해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자기가 가진 큰 건물에 가장 좋은 몫의 점포를 가지려고 그 건물의 소유권을 포기한 것과 같습니다. 그 건물의 가장 좋은 몫의 점포는 주인인 나에게 속한 것인데 그것을 얻기 위해 건물의 소유권을 포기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결정을 에서가 내렸습니다. 이것이 에서의 망령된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주 예수님의 피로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은 사람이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다시 율법의 권세 아래 종노릇하는 것은 에서와 같이 망령된 행동이 아닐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의, 행, 그의 동생 야곱이 아버지의, 아버지 이삭에게 장자의 축복을 받은 후에 그가 자기에게 축복해달라고 아버지께 울며 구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삭은 그 축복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속이고 에서 대신 축복을 받은 야곱을 저주하거나 그 축복을 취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에서의 망령된 행동이 결국 그의 몰락을 낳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유와 영생 그리고 구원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지를 알고 또한 믿는다고 고백했다가 어떤 고난이나 어려움을 피하고자 주님을 부인하는 것은 에서의 망령된 행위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이 놀라운 은혜를 주시려고 우리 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 고통과 괴로움, 수치와 모욕을 다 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수고와 희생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을 포기하는 것은 어리석고 망령된 것입니다. 은혜를 알면서 일부러 그 은혜를 저버린 사람에게는 다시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로운 피를 부정한 짐승의 피와 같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믿는 성도들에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령한 복을 가볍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셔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은 이 세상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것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임을 믿고 그 복을 풍성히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